자, 테이블을 하나를 복사를 할 거고요. 테이블 하나 복사해서 rotate로 돌려볼 거예요. Rotate 아이콘은 여기 rotate 아이콘, 단축키로는 E 눌러주시면 되세요. Move는 W, 단축키, rotate는 E 눌러주시면 되세요. 영문 E예요. 자, 그리고 rotate 사용할 때는 거의 angle snap을 같이 사용을 하시는데 angle snap 단축키는 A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Snap은 S, angle snap은 A. 두 개 같이 켜놓고 사용하지 마시고요. 하나 켜놓으면 하나는 꼭 꺼주시고, 그래야지 헷갈리지 않고 익숙할 때까지는 하나씩만 사용하시는 게 좋으세요. Rotate의 transform gizmo를 보면 perspective에서 보면은 이 저 transform gizmo가 전부 원으로만 보이고 있어요. 원이 하나, 둘, 셋, 네 개의 원이 있어요. 자, 그런데 top이나 top front left에서 보면 원이 두 개가 있고 가운데 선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죠. 요거는 반듯하게 위에서 수직으로 내려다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원으로 되어져 있는 모양인데 수직으로 보다 보니까 선으로 보여지는 거고요. 원이라고 생각하셔야 되세요. 자, 그리고 원이 두 개가 있어요. 바깥쪽 원이 있고 안쪽 원이 있는데 바깥쪽 원은 view의 수직으로 축을 잡아서 돌려주는 기능이고요. 하나 안쪽에 있는 거는 물체의 Z축을 기준으로 해서 돌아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바깥쪽 건 안 쓴다고 생각하시고요. 안쪽 거를 Z축으로 해서 물체를 돌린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view가 틀어져 있을 때, view가 틀어져 있을 때 view의 수직인 방향으로 돌리는 게 제일 바깥쪽이었어요. 이렇게 돌아가게 되고요. 자, 하나 안쪽에 있는 원은 Z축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자, 제일 바깥쪽에서 하나의 안쪽에 있는 원을 선택하셔서 rotate로 돌려주시면 되세요. 자, 도, rotate로 돌리면서 보면 각도가 나와지죠. 하나, 제일 바깥쪽에 있는 원으로 돌리게 되면 각도도 나오지 않고요. 하나 안쪽에 있는 원을 선택해서 돌려주면 각도, 돌아가는 각도가 보여지게 돼요. 자, 또는 제일 하단에 좌표 축에 대한 절대좌표, 상대좌표 축이 나와져 있는데 이 부분을 보고서 돌리면서 몇 도가 돌아갔는지를 확인하실 수도 있으세요. Z축으로 돌렸어요. 자, top에서 돌리게 되면 이 원을 선택해서 돌려주시면 되시고, perspective에서 돌린다 하면 Z축으로 보이는 파란색의 원을 선택을 해서 돌려주시면 되세요. 구십 도.
자, Coordinate Display 절대좌표, 상대좌표고요. 상태 막대에서 Coordinate Display를 절대좌표나 상대좌표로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자, 기본값은 절대좌표를 표시를 하고 있고요. 클릭을 해주시면 상대좌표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Rotate인 경우에 Rotate 아이콘이 선택이 되면 절대좌표 없고요. Rotate, 최초 생성된 위치에서 구십 도 돌아가 있다는 정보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수치를 입력해서 물체를 이동을 할 수도 있고 또 스케일도 적용할 수 있고 각도도 적용할 수 있고요. Transform Type In 기능을 사용해서도 똑같이 적용하실 수가 있는데, Transform Type In 창은 Move Rotate Scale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렇게 팝업이 되고요. Transform Type In 창이에요. 자, 또는 에프 십이 키를 눌러서 사용하실 수도 있으세요. 자, 왼쪽은 절대좌표를 얘기하고 오른쪽은 상대좌표 얘기하는데, 자, 상태 막대에 있는 Coordinate Display 절대좌표, 상대좌표 눌러서 사용하는 거랑 동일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Transform Type In 창을 사용해서 또는 Coordinate Display 창을 사용해서 테이블의 간격을 한번 맞춰 볼 거예요. 테이블 끝점을 끝점에 맞췄어요. 끝부분에 맞춰 놓고 여기서부터 이제 얼마만큼 떨어질지 수치를 입력을 해 볼 거고요. Move 버튼 눌려져 있고요. 물체 선택하고 스냅은 끄고 X축으로 오백 입력을 해주면 오백 위치로 옮겨갔어요. 요 사이 간격이 오백만큼 떨어졌다는 얘기고요. Rotate 사십오 도 한번 돌려보고 싶다라고 하면 Transform gizmo 중에서 제일 바깥쪽에서 하나 안쪽에 있는 이 원, 이 원이 Z축, 물체의 Z축 기준으로 하는 rotate고요. Z축으로 사십오 도 돌리고 싶다라고 하면 사십오 도 이렇게 돌려줄 수가 있고요. 자, 보면 왼쪽에 보면 절대 수치로는 지금 처음에 구십 도, 최초 구십 도 돌아갔다가 한 번 더 사십오 도 돌아갔기 때문에 백삼십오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또 Coordinate Display에서도 마찬가지 동일하게 보여지고 있어요. 여기서 절대 수치를 영으로 바꿔주면 최초 값으로 돌아갈 거고요. 그러니까 왼쪽은 잘 안 쓴다고 보시면 되세요. 현재 정보를 보는 건데 지금은 스냅 없이, angle snap 없이 돌렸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소수점 수치로 각도가 나와지고요. 최초 영 도로 돌려줄 수도 있고 다시 또 구십 도로 돌려줄 수도 있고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는 거고, 현재 상태에서 얼마만큼 돌린다 그러면 왼쪽 건 사용 안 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상대 좌표 또 Offset Screen 이 부분을 사용하시면 되세요.
자, 하나 더 복사해서 테이블의 끝점과 끝점을 맞춰주고 Transform 타입인 창을 사용해서 X축으로 오백만큼 더 이동을 시켰고요. 자, 모든 물체가 화면 안에 잘 배치가 되도록 Control Shift Z, Zoom Extents All 정렬을 했어요. 지금 아래쪽으로 테이블들이 줄이 맞춰져 있는데 가운데로 한번 맞춰 볼게요. 가운데로 맞출 때는 Snap에서 End Point 끄고 다시 Midpoint 체크해서 선택을 했어요. 테이블 선택하고 Y축으로만 움직일 거예요. Y만 Transform Gizmo Y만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되고요. 자, Midpoint 선택을 해서 midpoint에 배치, 또 선택해서 midpoint를 midpoint에 배치. 자, 한 번 더 피라미드를 테이블 상판의 가운데에 중심에 위치를 할 건데요. 복사를 해 놓고요. 두 개 복사를 했어요. 자, Snap은 다시 Clear All 꺼주고요. Pivot만 선택을 했어요. 선택하고 좀 확대해서 볼게요. Alt W 창 최대화하고 Pivot 아이콘이 나와 있고요. 움직여서 엑스와이를 같이 움직여 볼게요. 에프 팔 눌러서 엑스와이 활성화했어요. Pivot 아이콘이 나와 있을 때 드래그해서 테이블 상판에 위치를 하면 테이블 상판에 해당되는 pivot이 나왔고요. 이때 마우스를 떼주시면 돼요. 자, 또 자, 모든 물체가 화면에 잘 배치되도록 Control Shift Z.